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일병시절 백사십육 번째 이야기. 대대 ATT 삼. 집결지를 향하여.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이십칠일 화요일 공칠 시 삼십 분에 선봉중대가 출진하기 시작하여 예비대인 우리 중대는 공팔 시경 대대연병장을 출발하여 황강리와 용하리를 거쳐 밤골에서 중간 보유지 임무를 수행하고 다시 산악행군으로 싸가지골에 도착하였습니다. 싸가지골에서 중간 집결지 행동을 하면서 점심 식사와 잠시의 휴식을 취했습니다. 모든 상황은 실전을 상정한 작전으로 집결지에서도 초병과 대공방어초소를 운용하며 경계태세를 유지했습니다. 십사 시에 싸가지골을 출발하여 우리는 길을 따라 얼마간 내려오다가 중간에서 이번에는 다시 좌측 산길로 접어들어서 거의 길도 없는 산 하나를 넘었습니다. 그 산을 넘으니 그곳이 두무동고개로 오르는 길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길을 따라 학수초등학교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계속 국도를 따라 삼십일 연대 앞을 지나 용하리에서 다시 광치검문소 쪽으로 오전에 지난 길을 따라 계속 행군을 했습니다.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었습니다. 시월 하순이 되며 짧아진 해는 우리가 삼십일 연대 앞을 지날 때 그 마지막 노을빛을 끝으로 서산 너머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지난번 대대훈련 때를 생각하며 칠, 팔 시간 행군이면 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집결지가 어디인지 알지 못했기에 얼마나 더 가야 할지도 모르는 깜깜절벽이었습니다. 야전에서 부실하게 먹은 점심인지라 배도 점점 고프고 기운도 점점 고갈되는 느낌이 왔습니다. 군장의 무게가 가중되고 군장 위에 얹은 기관총, 삼각대 등이 우리의 발걸음을 더욱 더디게 만들었습니다. 삼십일 년대 신병교육대 앞을 지나면서 우리는 다시 집결지가 밤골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지난번 대대훈련 때도 그곳이 집결지였기 때문에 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행군 대열은 밤골로 들어가는 입구를 그대로 지나쳤습니다. 그리고 광치령 입구에 있는 광치검문소에서 방향을 좌측으로 돌려 방산면 가는 길로 계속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따라 한참을 더 갔습니다. 누군가가 이 길을 계속 가면 금강산에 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광치검문소에서 얼마쯤 더 가서 가오장리라는 마을의 뒤쪽 계곡으로 올라갔습니다. 이곳 이름이 연애골이라고 고참 중 하나가 알려주었습니다. 이 아릇한 분위기를 느끼게 하는 재미있는 마을 이름은 그동안 간간히 들었던 지명인데 나로서는 처음 와보는 곳이었습니다. 집결지에 도착한 시간이 이십 시 삼십 분. 우리 중대가 오전 여덟 시경에 자대를 출발했으니 중간 집결지 행동 두 시간을 포함하여 열두 시간 정도를 행군한 것입니다. 그것도 절반 이상은 산악행군을 했으니 그리 쉽지 않은 행군이었습니다. 집 몇 채가 있는 연애골 마을 뒤쪽 골짜기 한편이 우리 중대의 집결지로 할당되었습니다. 우리들은 중대로부터 다시 각 소대의 수경지를 배정받고 수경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야전삽과 곡괭이를 이용하여 땅을 대충 고르고 텐트를 쳤습니다. 나뭇잎을 뜯어다가 바닥에 깔풀로 깔고 그 위에 판초오이를 깔아 습기가 올라오지 못하게 한 다음 모포를 깔았습니다. 텐트에 들어가니 피곤해 지친 몸인지라 고향집 안방 부럽지 않은 포근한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수경 준비를 하는 와중에 식사당번들은 계곡으로 내려가서 트럭으로 추진되어 온 저녁 식사를 타왔습니다. 다 식어버린 밥과 국을 그래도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시장이 반찬이라는 속담은 아마 경험해 보신 분들이라면 절실하게 깨달을 것입니다. 우리들이 그랬습니다. 배가 너무 고팠기에 식은 밥이든 국이든 그저 많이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야전에 나와서 밥을 타보면 자대에서보다 늘 부족하게 나왔습니다. 활동량은 많은데 식사가 적게 나오니 배가 더 고플 수밖에 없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각 소대별로 불침번을 복초로 세우고 자리에 누우니 시간은 밤 열한 시가 다 되어갔습니다. 본래 일반 야전훈련에서는 불침번을 단초로 세웠었는데 대대 ATT이다 보니 경계병 차원으로 복초를 세운 것입니다. 하루의 일을 돌이켜 추억해 보기도 전에 피곤한 몸에 졸음이 몰려오면서 그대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강백.